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 파란 하늘에 완전 따뜻한 봄 날씨였는데, 아니 오늘은 무슨 태풍급 바람이 불고 있어요. 아, 진짜 추워.
방콕하고 계신 이십 학번 후배님들을 위해 저 윤경진, 다시 학교로 찾아왔습니다.
이다혜가 이천이십 충청대학교 신입생 온라인 오리엔테이션 이 탄
우리 학교의 Hot place, Maker space Lab을
소개합니다.
홈페이지에서도 보셨겠지만 우리 충청대학은 국가가 인정한 대학입니다. 우리 대학은 이천십구 년 교육부에서 대학별 기본 역량 진단 결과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자율개선 대학에 선정되었습니다. 또 자율협약형 대학에 선정되어 일 유형 혁신지원 사업과 삼 유형 후진학 선도형 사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쉿, 또 있어요. 대학의 산학협력 역량을 강화하여 지역산업에 기여하고 현장 적응력을 향상시키는 링크플러스 육성 사업에도 선정되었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교육부의 국고지원금 무려 약 사십구억 육천만 여원을 받아 학생이 행복한 대학으로 거듭나고 있답니다.
그 첫 번째 행복한 대학의 hot place, Maker space Lab에 찾아왔습니다. 도서관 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 Maker space Lab은 충청대학의 사 대 핵심 역량으로 윤리의식, 자기주도 역량, 창의융합, 글로컬 수용 영역 중 창의융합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코딩 lab, 쓰리디 프린터 lab, 드론 lab, smart factory lab, 에이알, 브이알 lab으로 총 다섯 개의 lab이 있습니다. 수업 중인가 봐요.
어, 프로그래밍 언어로 명령을 내리는 절차를 코딩이라고 합니다. 코딩 랩에서는.
코딩 lab에서 실시하는 교양교과 중 레고 로봇 프로그래밍은 레고의 센서, 모터 등을 연결하여 로봇을 조립합니다. 또 조립한 로봇에 프로그램을 작성하여 로봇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실습으로 아두이노, 라즈베리파이와 같은 embedded 프로그래밍으로 학습합니다.
<gasps> 여기는 쓰리디 프린터 lab입니다. <gasps> 기계가 너무 많다. 와.
필요로 하는 부분이 바로 그 쓰리디 모델링 부분이라고 해요.
모델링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모델링을 하고 모델링한 삼 차원 물체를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합니다. 삼 차원 스캐너가 여러분의 얼굴을 스캔하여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죠? 쓰리디 프린터 수업으로 유아교육과나 아동보육과 학생들은 교구를 디자인하고 항공자동차 기계학부나 건축과 학생들은 기계부속품, 건축 모형 등을 디자인하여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우와, 진짜 신기하네요. 쓰리디 프린터로 방탄소년단 캐릭터도 만들 수 있나요, 교수님? 이번 학기 열심히 수업에 참여하겠습니다.
입장에서 볼 때는 어, 제조업만큼 중요한 산업이 없는 거죠, 그죠? 그 제조업에서 많은
여기는 또 무슨 수업일까요? 이곳은 바로 Smart Factory Lab입니다. 제조업의 패러다임이 소품종 대량 생산에서 다품종 소량 생산을 거쳐 적시적량 맞춤형 생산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조업 분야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의 개념을 공장의 생산 설비와 생산 시스템에 도입하여 자동화 공장 시스템으로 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학교의 Smart Factory Lab에서는 생산 과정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통하여 자동화 공장 시스템의 개념을 익히기 위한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면은 여기 조정하는 게 있어요. 여기 우리
아, 이 랩실은? 네, 드론 랩입니다. 처음 아마존에서 택배를 드론으로 배달한다고 했을 때 믿지 않았었는데 이제 드론은 적재적소에서 다양한 일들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레이싱 드론에서부터 이제 곧 사람을 실어 나르는 드론까지 나온다고 하니 옛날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하늘을 나는 택시도 곧 개발되지 않을까요? 드론은 군사적인 용도에도 우리 산업의 곳곳에서도 방송용 촬영 드론으로도 참 다양하게 많은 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드론 수업을 듣고 국가 자격증에 한번 도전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 대학의 Hot place, Maker space Lab 잘 보셨나요? 다섯 개의 랩을 활용하는 스마트 융합 영영 교양 교과목이 이천이십 년 일 학기부터 각 학과에 개설되었습니다. 그 외의 수업들은 다양한 특강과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하여 개설될 예정이니 많이 참여하셔서 Maker space Lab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 메이커 아지트! 스마트 융합 동아리 회원을 모집합니다. 메이커 아지트는 Maker space Lab에 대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모여 만든 전공융합 동아리입니다. 여러분, 이 메이커 아지트를 여러분들의 아지트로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빨리 가입하세요!